마사다가 최적의 장소라는 확신을 하게 되었고 이것이 그의 비전이 되었습니다.
서청주 IC.
이후 청소년 운동의 교육과정의 일부로 꾸준히 마사다 행진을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구트만은 하가나의 일원으로 독립전쟁에 참여하게 되었는데 마사다 주변 지리를 잘 알고 있던 그의 활약으로 독립전쟁 시 엔게디와 마사다를 비롯해 남쪽 네게브가 이스라엘 영토가 되는데 큰 기여를 했습니다.
영화.
하가나는 이스라엘 독립 후 이스라엘 방위군으로 개편되면서 정식 군대가 되었습니다. 마사다 shall not fall again. 마사다는 다시 무너지지 않으리 라고 이스라엘 군인들이 외치던 장소가 바로 이곳입니다.
맛있게 식사하셨습니까? 아하.
실제로 이스라엘 군인들이 의식을 거행하던 것을 직접 목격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요. 아직 어디쇼?
구트만이 청소년 무브먼트의 일환으로 진행하던 마사다 행진을 이스라엘 군이 훈련의 일환으로 채택했습니다.
아, 예. 알았어요. 식사, 네, 알겠습니다. 예, 예. 네.
이스라엘 군은 훈련의 마지막 단계에서 마사다에 올라와서 군인으로서의 맹세 의식을 거행했는데 이때 이 구호를 외쳤습니다. 이것과 함께 마사다는 유대 민족주의 혹은 이스라엘 내셔널리즘의 아이콘이 되었던 것입니다. 구트만은 이스라엘 독립 이후 마사다에 대한 발굴을 외국인 학자들이 아니라 이스라엘 학자들이 진행해야 된다는 것을 꾸준히 역설했습니다. 그의 노력의 결과로 1955년과 1956년에 히브리 대학 주관으로 본격적인 최초의 발굴이 진행되게 되었습니다. 구트만은 이 발굴팀의 일원으로 참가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계속해서 이갈 야딘을 설득해서 마사다를 발굴하게끔 자극했다고 합니다. 결국 이갈 야딘의 지휘 아래 1963년부터 65년까지 마사다 발굴이 이루어졌습니다. 이때에도 구트만은 마사다 발굴에 참여했습니다. 그런데 특이한 부분은 슈마리아 구트만은 전문적으로 고고학을 공부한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발굴팀에 참여할 수 있었던 것은 청소년 운동 시절부터 마사다를 구석구석 다녀서 현장의 상황을 잘 알고 있었던 것이 발굴에 큰 기여를 할 수 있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1989년에는 에훗 네체르에 의해 마사다에 대한 대대적인 발굴이 다시 한번 진행되었습니다. 슈마리아 구트만의 열정과 비전은 마사다가 이스라엘 내셔널리즘의 아이콘이 되는데 큰 영향을 미쳤다고 할 수 있습니다. 3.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의 마사다 신화. 그렇다면 이 마사다가 왜 유대 민족주의의 아이콘이 되었을까요? 한 개인의 노력만으로는 이루어질 수 없는 대대적인 사회적 현상이었습니다. 그 이유를 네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마사다 행진이 곧 홈랜드를 찾아오는 유대인의 이민 행렬과 동일한 이미지였습니다. 두 번째는 고고학 발굴이 팔레스타인 땅이 곧 유대인의 homeland임을 뒷받침해.
남이 분기점.